몇 일차지, 재현아, 오늘?
오늘 5일차요?
5일차? 어, 오케이, 한번 해봐. <clears throat> 됐어, 이제 그만해. 어, 뼈 타. 응.
네, 그럴까요?
거기서 타. 어. 응, 그렇지. 어. 쭉, 그렇지. 응. 잘했어. 그렇지. 한 번에 쭉 나가봐. 그 척추까지 쭉 한 번에 쭉, 쭉 칼이 끝까지 단다 생각하고 쭉. 그렇지. 아니, 왜 칼이 떴잖아. 붙인 상태에서 하라겠잖아, 형이. 여기 다 날려 먹었잖아. 그지?
네.
다시. 그렇지. 그렇게 갔어야지. 그렇지.
아니지. 형이 뭐라겠냐. 끝에 칼 말하겠지. 아니지. 자, 봐봐. 잡고 있어봐, 좀. 아, 여기를 잡고. 이게 아니고, 자, 이걸 들었잖아, 이렇게.
예.
자, 그러면은, 여기, 여 끝에로 툭 내리고 툭 밀면 돼, 이렇게. 여기로.
예.
넣어서, 이거 아니고.
예.
불편하잖아, 이게 가잖아, 그지?
예.
다시. 장갑 한번. <clears throat> 새 걸로 껴, 새 걸로. <clears throat> 물도 한번 뿌리고. 아, 한 번에 간다고 생각해, 끝까지. 내리면서 쭉, 그치. 타고 쭉 가, 끝까지. 쭉, 그렇지. 됐어. 거기 아니다. 위에다, 위에.
여기요.
그렇지. 쭉. 그렇지.
응. 끊고 버려.
쭉 길게 나가. 그렇지.
아까 실수한 거 기억하면서 해봐. 자, 봐봐. 형이 얘기했지? 봐봐. 여기는 이렇게 눌러줘야 된다고 얘기했지.
네.
그래야 이 뼈가 위로 이런 것도 안 생기고, 저기 뭐야, 그 여기 살도 다 살릴 수가 있어. 역할로 이걸 눌러주라겠지, 형이? 그렇지. 그렇지. 됐어. 이제 잘라봐. 봐봐.
네.
저. 이걸로 누를 필요가 없어.
네.
그냥 이렇게 당긴 상태에서 이거만 해주면 되고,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
네.
하고 이렇게 보라겠지, 형이.
네.
여기 해갖고 이렇게 하면 힘들다겠잖아.
네.
봐. 칼이 너가 들어갈 위치를 일단 보고, 아, 이쯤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여기 눌러준 상태에서 이러면 돼.
어쩔 수 없어. 내려와야 돼. 그렇지. <clears throat> 한 마리 좀, 자, 제대로 한번 해보자. 자. 저 땀 닦을 때 이쪽으로 닦아. 칼 든 손으로 닦다 보면은 위험하니까. 그렇지. <clears throat> 자. 자, 집중해서. 5일차. 5일차 오로시. 예. 됐어. 앞판은 끝났어, 이제. 그렇지. 그걸 타야지. 칼을 최대한, 칼 날이 최대한 갈 필요 없었어, 금방. 지현아.
어,
그냥 잘라도 돼. 칼질 수를 최대한 줄인다고 생각해, 지금부터는.
네.
쭉 내려가.
어,
쭉 내려가. 자, 봐봐. 쭉 내려가, 내려가, 그냥. 그렇지. 됐어. 자, 잘라내, 봐봐, 봐봐. 툭, 툭. 과감하게 쫄지 말고. 툭. 자, 여기서 형이 길게 들어가라는 말이 뭐냐면, 길게. 아니, 길게, 이게 길게 들어가라는 말이야.
네,
그래야 내려올 때 많은 면을 자를 거 아니냐.
네,
그지? 길게 잡으라는 게 아니고 길게 들어가라는 말이 이 말이야.
네.
자, 길게 들어갔으니까 한 번에 쭉 내려봐봐.
여기서요.
쭉 길게 끝까지 간다 생각하고 내려. 그렇지. 그렇지. 여기서 이제 끝내.
그것도 과감하게 툭툭해. 과감하게. 그렇지. 자신있게. 쭉 내려, 이제. 툭! 그렇지. 오케이. 됐어. 자, 뒷판. 자, 여기도 앞판하고 똑같이 생각해.
네.
쓸데없이 칼질하면 안 돼. 자, 아까 실수했던 거 반복하지 말고 실수했던 거 생각을 하면서, 안 보이잖아. 나도 안 보인다. 어떻게 하려고 거기서.
조금만.
그렇지. 그렇게 해야지. 칼이 먹었다 위로. 그럴 때는 자, 여기를 봐야지.
네.
여기, 너 금방 여기 탔으면 살 다 날려 먹었어. 그치. 거기에서 들어가야지. 그렇지. 어때?
응.
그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래서 엠페라를 잘 타야 되는 게, 푹 잘라, 푹 잘라, 그냥. 힘, 그렇지. 힘 주고, 그렇지. 그렇지. 푹! 그렇지. 자. 그렇게 자르면 웬만하면 그 쓸개 안 빼도 돼. 쓸개가 자동으로 빠져, 이게는. 자, 이렇게. 자, 꼬리 잘라주고. 됐어. 툭! 그렇지. 자, 씻어주고 바로 넘어와서. 자, 아니지. 눌러야지, 이제. 위에 판은, 그렇지. 윗판에 이렇게 누르고 가는 거야. 밑에 좀 들어가다가, 그렇지. 바로 잡아요. 그렇지.
자, 척수뼈까지 간다고 생각해. 한 번에 쭉. 그렇지. 자, 한 번 더. 쭉. 여기서 이제 마무리해야 돼. 쭉. 그렇지. 됐어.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쭉 길게. 쭉 내려와. 쭉 내려와.
길게요.
거기서 내려와. 쭉 내려와. 그렇지. 자, 여기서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다음 판. <clears throat> 그렇지. 자, 아까 밑에 좀 살 날려먹은 거 자, 한번 반복하지 말고. 그렇지. 최대한 살려주고. 오케이. 그렇지. 자, 이제 보면서 툭. 쭉. 그렇지. 아니지. 한 번 더. 쭉. 자, 엠페라 선까지 나간다고 생각해. 쭉, 쭉, 쭉 가, 쭉 가. 그렇지. 자, 이제 넣어, 여기서. 그렇지. 그렇지. 쭉, 자신있게 쭉, 쭉, 그렇지. 쭉 빼. 그냥 밀어. 그렇지. 돌려서. 자, 마무리. 자.
아니지. 또 그렇게 하네? 봐봐. 봐봐. 아니지. 형이 이렇게 하라고 했잖아. 이렇게. 이렇게.
예.
어? 계속 이게 습관돼가지고도 지금 계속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됐어. 자.